자, 여러분 레이블에이아이 곧 상폐 소식 터질 겁니다. 이 코인 지금 빗썸에서 유의 터졌는데 이렇게 되면 상폐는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시월 십칠일 이날 바로 상폐 바로 나올 겁니다. 그리고 레이블 에이아이는 세력들이 가장 많이 해먹은 코인으로도 유명하죠. 실시간 차트 보시면 어제까지 내렸던 게 실시간 육십팔 퍼센트 오르는데 이제 슬슬 세력들이 물타고 있는 겁니다. 유의 소식 터지자마자 제가 세력 계획을 발빠르게 알아왔고요. 세력들은 일 원이라도 수익을 봐야 하는 애들이라 한두 번은 크게 쏠 겁니다. 지금 시월 십칠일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진짜 실시간 대응이 필수인 상황이고요. 레이블에이아이 조금이라도 가지고 계신 분은 손해 최소화해서 탈출하셔야 합니다. 지금 아직 절대 타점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는 일단 가장 안전한 방법 알려드릴 겁니다. 레이블 에이아이에 물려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항상 잔소리하는 거 있죠. 개미라고 해서 개미의 마인드로 투자를 하지 말고 우리는 항상 세력처럼 보는 눈을 키워야 한다. 제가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투자할 때 큰 어려움을 겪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저한테 요청해주신 분들한테만 일 대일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어차피 세력들은 절대 손해를 보려고 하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 난장판이 됐다고 해도 손실 같은 건 그들의 계획 속에 절대 없고 상폐를 하던 말던 무조건 수익 챙겨서 나가야 하거든요. 이건 뭐 이전 사례들로도 증명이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예전 상폐된 코인들이고 상폐 직전의 사례들입니다. 지금 여기를 보시면요. 리퍼리움 볼게요. 이게 상폐 직전 상황인데 보시면 크게 한번 올리고 떨궜습니다. 사 원인데 여기 보시면 사십 원까지 갔잖아요. 사 원짜리가 사십 원까지 가는 거면 얼마나 올린 거죠? 바로 열 배를 올린 겁니다. 이게 세력들이 자기들 손해 안 본다는 증거예요. 상폐되는 순간부터 내 돈들이 휴지조각 되는 거니까 무려 십 배나 올리고 떨군 겁니다. 이게 항상 이래요. 일반 개미들은 상폐빔이 나올지 말지 모릅니다. 당연하죠? 세력들만 알고 있는 겁니다. 코인이라는 게 가격을 올리는 것도 세력이고 내리는 것도 세력이기 때문에 결국은 누가 빠르게 캐치하는지의 싸움인 겁니다. 지금부터 마음 졸이시면서 걱정할 이유가 없다는 말씀. 제가 레이블에이아이 홀더분들 위해서 정보 공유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고요. 내가 자는 동안에 한번 올리면 어떡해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레이블에이아이 갖고 계신 분들은 살려야 하니까 정보 공유 드리겠습니다. 세력들이 언제 어떻게 가격 흐름을 형성할 거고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알아냈습니다. 실제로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걸 파악 완료했습니다. 저도 진짜 어렵게 알아냈고요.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목표가 공유 드릴 건데, 자, 지금 영상 더보기를 딱 눌러보시면 코인 무료 정보 신청 링크가 바로 보이실 겁니다. 단 오 초면 여러분들의 계좌도 대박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집중해주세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링크 누르시면 코인 정보 무료 참여란이 보이시죠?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전부 체크하셔도 좋습니다. 원하시는 정보들 남겨주시면 되고요. 레이블에이아이 정보가 궁금하시다 하면 여기 기타 칸에다가 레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그러면 제가 일 대일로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절대 금전 요구, 뭐 유료방 유도 안합니다. 정보 공유성으로 순수히 드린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되고요. 매일매일 종목 분석해드리고요. 특히 텔레그램 방에서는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저희가 날마다 종목, 매수가, 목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편하게 오셔서 관망만 해보셔도 됩니다. 다른 분들 수익 내시는 모습 보고 확신 생긴다 하시면 저희가 드리는 대박 수익 정보로 소액이라도 투자해보셔도 괜찮습니다. 모두 체크해주셔도 빠짐없이 드리겠습니다. 여기 구글폼 하단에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를 꼭 남겨주셔야 저희가 이 정보를 드릴 수 있으니까요. 단 오 초만 시간 내서 구글폼 작성해주세요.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지금 일 분 일 초가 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구글폼 링크 빠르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참여 타이밍 늦으면 인생 기회 놓치시는 거니까 지금 바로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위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구십구 퍼센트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팔백 퍼센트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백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일 시간 만에 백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오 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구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 구글폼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기타 칸에다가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완전히 무료고요. 밑에 제가 연락드리는 번호까지 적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실제로 해보시면 오 초밖에 안 걸리고요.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백억씩 벌어갑시다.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돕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